안녕 소율아, 연우야, 수정아, 민호야, 잘 있었지? 오늘은 이게 뭔지 아냐? 이게 봄나물 중에 유채라는 거야. 유채꽃은 잘 알지? 그 유채꽃 피기 전에 연한 싹이 이렇게 유채인데 이것을 나물로 무치면 굉장히 맛있어. 지금 벌써 유채꽃이 이미 지고 있고 너무너무 늦었어. 이 나물은 꽃 피기 전에 먹는 건데 너무 늦었어. 근데 어제 우연히 마트에 갔더니, 하나로마트 갔더니 이게 있는 거야. 얼마나 반가웠겠어. 그래서 냉큼 한 주먹만 샀어. 많이 살 것도 없고 먹을 사람도 없으니까 한 주먹만 사서 한번 유채나물을 무쳐 보려고 해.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빠시어 센 대는 잘라내는 게 좋아. 이거 먹을 수가 없어. 연한 대만 가지고 하는 거야. 딱 한 주먹 된다. 이거 뭐 무칠 것도 말 것도 없는데 한번 무쳐볼게. 이것을 먼저 물을 끓여서 삶아야겠지. 지금 물을 올려놨어. 거기에 소금을 한 스푼도 안 되게 반 스푼만 넣고 삶아볼게. 데친다고 해야지 삶는다는 안 맞아. 자, 물이 팔팔 끓어. 여기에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이렇게 저은 다음에, 너무 물이 작아 보이지? 나물이 워낙 작으니까 작다기보다 적다고 해야 맞는 말이지. 나물이 워낙 적으니까 물도 조금만 넣었어. 그래가지고 잠깐 데쳐 이것은. 근데 이제 또 이 대로 보면 대는 제법 좀 세니까 대로 보면 좀 더 데쳐야 맞고, 잎은 30초만 데쳐도 그냥 부드러워지고 그러네. 그래도 이렇게 대가 살짝 좀 익었다 싶을 때까지 데치다가 찬물에 바로 샤워시키면 돼. 자, 이제 다 됐다고 보여지다 진다. 이러면 이제 찬물 샤워 한다. 불을 끄고.
자, 이렇게 이제 삶아 가지고 찬물 샤워를 시키고 꼭 짰어. 그랬더니 진짜 한 접시밖에 안 되겠다. 이것을 너무 길어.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자를 때는 가위로 잘라도 돼. 대충 이렇게 좀 잘라서 먹기 좋게 무쳐볼게. 꼭 짰어. 여기다가 맨 처음에 된장을, 집된장이야. 내가 담근 거. 색깔이 초콜릿색이지. 집된장 한 숟갈 정도 넣고 거기에 개복숭아도, 집된장이 약간 떫은 맛이 나. 원래 그래. 장 개복숭아 2스푼 넣는다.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것을 한 숟갈을 넣고, 한 숟갈 좀 이렇게 넣어도 한 숟갈이 좀 못 된다. 양이 워낙 적으니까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. 조물조물. 된장기에서 먹는 것도 있고 또 된장을 안 하고 간장으로만 해도 돼. 근데 이게 더 전통 방식이야. 된장으로 무치는 게. 이렇게 된장으로 조물조물 개복숭아도 2개 넣고 해서 맛있을 거야. 이렇게 하고 여기에 간 볼 것도 없는데 보라고 이제 한번 볼게. 그러면 맛있다. 조금 싱겁다고 해야 될까? 밥하고 먹으려면. 그러면 떠놓은 된장이니까 이것까지 다 넣어버릴게. 한 숟가락이 다 들어갔어. 된장. 이렇게 하고 이제 참기름하고 통깨 뿌리면 끝. 참기름 넉넉히 두르고 통깨 솔솔솔 뿌리고 이렇게 다 끝났어. 이제 접시에 한번 담아보자. 맛있다. 자, 얘들아, 어떠니? 이렇게 차렸어. 굉장히 연하다. 나는 혹시 걱정했어. 좀 때가 늦어서 세면 어쩔까 하고. 굉장히 연하고 아주 고소하고 끝맛이 꼭 MSG 미운맛 같은 게 살짝 나. 그렇게 느껴져. 천연 MSG인가? <laughs> 정말 맛있다. 한 끼 반찬으로는 최고 잘 고른 것 같아. 자, 그러면 할매는 여기까지거든. 너희도 오늘 꼭 좋은 거 한 가지 먹기. 할매랑 약속해. 꼭 좋은 거 한 가지 먹고 힘내서 잘 놀고 공부도 잘하고 일도 재밌게 하고 멋진 사회인으로 아름다운 숙녀로 현명한 가정주부로 잘 성장하기 바랄게. 할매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 신나게 먹고 더 좋은 영상으로 더 맛있는 밥 반찬으로 멋진 요리로 정말 분위기 있는 술안주로 간식으로 또 찾아올게. 잘 먹고 힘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. 그럼 계속 먹고 있네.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날 때까지 잘 지내. 멋진 우리 손주들 잘 있어. 안녕. 바이.